컨셉 잘못 잡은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오늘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laughs> 네.
아, 오늘은 말이야, 우리가 뭘 할 거냐면
뭘 하죠?
성진이가 성진 캔디 스토어를 차렸어요.
예. <laughs> 아, 제가요.
네, 근데 사실상 제가 준비하면서 이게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뭐죠?
하나도 몰라요.
뭐 몇 개씩은 알 것 같아요.
몇 개.
하지만 이게 뭔지 한번 일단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일단 다들 보시면 알아요. 지금 이거 뭐 여기 이름도 적혀 있고 뭐 아니면 그냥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아니면 어릴 적에 되게 많이 먹었던 것 같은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지금 이게 한국 저희가 이제 자랄 때쯤에 그 학창 시절에 자주 먹던 불량식품이라고 하는데, 예, 그 약간 얄궂은 거 있잖아요.
코리안 불량식품.
왜 그 우리가 자주 먹는 간식이라고 하죠.
아, snacks.
뭐 어릴 때는 근데 막 뭐 닭꼬치 뭐 이런 거 사 먹기는 돈이 부족하니까 이런 것들은 또 싸거든요.
그치.
또 한 개 막 100원 막 이렇게 살 수 있었어서.
이런 게 한 개에 100원씩 했던 거예요.
예, 원래는 100원씩 했어요. 지금은 뭐 얼마 하는지 모르겠네. 한번
이게 보니까 위에 4,500원이라고 써 있어요.
요거는 약간 좀 부르주아.
아, 이건 좀 오래 오래 먹었는데.
아, 요건 약간 진짜 잘 나가는 사람들. 예?
아, 학교 반 친구들이랑 이제 돈 모아서 학교 가서 한 개씩 먹는 거.
그쵸. 그리고 그 뭐 쪽지 시험 이런 거 보잖아요.
오케이.
왜 시험을 딱 보는데 시험 잘했다.
네.
그러면 이제 하나씩 선생님이 주고 하던 그 정도의 약간 퀄리티 있는 사탕이었고, 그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급.
이 친구는 네, 뭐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해요.
자, S급, 오케이.
이거 열면은 그 동그란 캔디 들어있는 건데요. 이거는 제이 씨도 알잖아요.
이거는 우리 집에서도 있었고 이게 영화들이랑 애니메이션 진짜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이거 한인마트, 미국에도 한인마트가 있거든요.
아, 요게, 아, 그쵸, 그쵸.
이 친구들은 없었는데 이 친구는 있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항상 집에 이렇게 딱 옆에다 두면서 한 개씩 먹었죠.
오. 그쵸. 이거 계속 하나씩 먹다 보면은 계속 들어가요, 이거.
아,
아, 이게 좀 약간 위험한 친구예요.
그치, 그치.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자.
다음.
제가 모르는 거는 지금 이 친구들밖에 없어요, 진짜.
아, 모르는 게 있는 거예요, 여기서?
아, 모르는 게 있긴 있어요. 이 친구는 약간 딱 봐도 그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예, 저희 쪽 아니거든요.
아, 매제품. 아, import. 오케이, 오케이.
요건 좀 비싼 애들인 것 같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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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저는 모르는 친구예요. 근데 나머지 <laughs> 요거 알아요?
그거 케이크 아니야, 이거?
케이크요? 아, 이거 하는 거 뭐 약간 비슷한 원리인데 그냥 그 열고 짜서 먹는 초콜릿이요. 초콜릿 맞죠, 이거?
아, 되게 편하게 만들었네.
아, 초콜릿 맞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우리가 이제 좀 컸을 때 나온, 저는 커서도 이런 거 좀 많이 먹어가지고.
아, 군것질 좋아하시잖아요.
아, 진짜 좋아요.
지금도 가방에 항상 과자 봉지 2개씩은.
그렇죠. 저는 뭐 성인 되고도 이런 거 먹었었어요. <laughs> 요거는 예, 짜서 먹는 이제 어린애들 약간 치약 짜 먹고 막 이런 거 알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한번 시범. Example 보여주면 돼요.
그 애기들 막 치약 까먹어요.
아, 이렇게 그냥 짜서 먹으면 되는 거야? 아, 되게 힘들게 초콜릿을 굳이 그렇게까지.
그러게요.
어릴 때는 이런 재미가 있었는데 지금 옥수 힘드네요.
아, 그렇구나. 어.
굳이 네, 나중에 이거 짜는데 이거 안 나오네요.
손이 흔들리더라고요, 막 이렇게 하면. 예.
옥수 안 나오네요.
오케이.
뭐 아무튼 야, 초코. 그리고 이 친구가 진짜 오래된 친구야. 이 친구 알아요?
꾀돌이?
예, 약간 그 뭐라 해야 되나, 리메이크 된 느낌인데, 예, 옛날에는 이런 느낌이 아니었어요.
오케이.
지금 초콜릿이 함유된, 초콜릿이 들어있는 꾀돌이였는데 옛날에는 그냥 흰색 뭐 그리고 약간 뭐 콩색 약간 그런 색깔로.
아, 오케이. 아, 약간 옥수수 맛 이런 거였나, 그럼?
아니요, 옥수수 맛 아니에요. 얘는 그냥 위에 약간 유탕 처리돼 있어가지고 그 달달한 과자인데 그냥 동그란 뭐 이걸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될까요?
무슨 맛이에요, 그럼? 아, 그냥, 알았다. 약간 시리얼 같은 느낌인 거지.
뭐 그런 식이라고 보면 돼요.
어, 시리얼 같은, 오케이, 오케이.
예. 근데 얘가 그 100원짜리 이제 게임하는 오락기에서도 막 나오고 막 해가지고 그거 받아먹고 막 이랬었어요.
어. 이게 그냥 이렇게 봉지채로 이렇게 막 쏟아 나오는 거야?
아니요, 이거를 이제 봉지를 뜯어서 안에 다 넣어놓고 100원짜리 그걸 게임을 하면 이제 게임에서 이기면 또 막 여기 나오는 구멍이 있어요.
아, 그걸 먹고
그래서 거기에서 받아서 이제 먹고 막 이래.
그렇게 받아서 먹으면 좀 찝찝하지 않아요?
그 어릴 때는 그런 거에 없었어요.
얼마나 오래 그러죠? 아,
그냥 주니까 아싸 하면서 그냥 맨날 먹었죠 뭐.
좋군.
그렇죠. 이건 약간 사 먹는 것보다는 타 먹는 게, 그 받아 먹는 게 좋았던, 예, 꾀돌이 친구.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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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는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이건 우리가 먹어봤지.
쫀디기 알죠?
어, 이건 우리가 구워서까지 먹어봤잖아.
맞아요. 이 친구는 약간 쫀디기계에서 좀 약간 특이한 친구.
어, 음,
쫀디기에서 일단 색이 좀 뭔가 먹음직스럽게 생겨서 가끔 먹기도 했는데 약간 요런 계열이 되게 많아요.
어,
그 우리 먹는 그 주황 색깔 쫀디기 뭐 그런
어. 아, 그거랑 이거랑 다른 맛인 거예요?
맛은 거의 비슷해요.
그냥 색깔만.
그냥 색만 좀 다르고. 그리고 요런 거 비슷한 게 또 그 지포 비슷한 건데 고추장 양념포라고 있어요.
어, 그건 뭐지? 되게 공감하시는데?
예, 그거 진짜 맛있어요.
<laughs> 뭐 못 간 거야?
저는 그게 약간 이 친구들 다 이겼어요. 요 친구들은 이제 구워 먹으면 또 되게 탄 맛으로 먹는 그게 있는데, 근데 그것도 약간 구워 먹어도 좀 맛있긴 맛있어요.
아, 근데 보통 어릴 때 어떻게 구워요?
그 저희는 문방구 알아요?
어, 어, 팬시, <laughs> 그거 죄송한데 brand name이에요, 그거.
팬시점, 예, 팬시점 앞에, 예. 예. 아, 그, 뭐, 아무튼, 저희는 그렇게 불러요.
<laughs> 네.
예. 뭐, 문방구 앞에 보면 이제 그, 눌리는 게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 지금의, 뭐 이걸 뭐라 해야 될까나? 그, 뭐, 아무튼 눌러가지고, 뭐, 고기 구워 먹고 막 이러는 거 있잖아요.
어, 아, 그런 게 있었구나.
예. 그런 것처럼, 예, 그 기계가 있어가지고, 이제 이걸 사면 그걸 이용할 수 있게 해줬어요. 그래서 이거 사가지고 넣고, 구워 먹고, 뭐, 소세지 같은 거 이런 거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딱 구워 먹고 이러면 진짜 맛있거든요.
아, 아, 그것도 맛있겠다.
맞아요. 지금 소세지가 없네요. 뭐 아무튼 구워 먹는 친구.
오케이, 다음 거. 아, 이것도 저쪽으로.
오케이.
그리고 이 친구는 알죠?
이건 알지.
어떤 느낌인지 알죠?
알지. 요즘에도 비슷한 것들 많이, 비슷한 제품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약간 그 예, 그쪽, 예, 그쪽 느낌의 그 안에 초콜릿이랑 화이트 초콜릿.
그 달걀처럼 생긴 거. 아, 맛있지.
그래서 안에 그 요거는 뭐 과자 그냥, 예, 이렇게 퍼먹는 그냥 맛있는, 예, 과자입니다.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요게 진짜 리얼이에요. 요게 진짜 요거 아는 사람들 많지 않을 것 같은데 뭔가 그
이게 아까 이게 시작하기 전에 설명을 약간 해줬는데 아직 이해가 안 가서 그럼 한 번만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네네. 예. 요게 그냥 그 뭐 저런 거 캔디류 홀스나 뭐 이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오케이.
그런 느낌의 캔디류인데 근데 잘 부사지는, 잘, 예, 그냥 잘 씹히는, 씹으면 바로 가루가 돼버리는 친구들인데, 예, 요거는 녹여 먹는 게 맛있어요.
잘 부서지는. 아, 빨리 녹는.
근데 얘는 또 특이한 게 요 구멍이 있잖아요.
네.
안에 동그란 구멍이 있는데 이거를 여기 위에 이렇게 딱 물고 그냥 공기만 지나가면 휘파람 소리가 나요. 얘 이름이 휘파람 뭐 그런 비슷한 거였던 것 같은데.
휘파람 사탕. 이런 건 한 번씩 해봐야지.
아, 그래요. 한번 해봐야죠.
해봐야죠. 그치. 자, 이게 녹는다고요?
요게 잘 녹아요.
녹는 사탕 되게 좋아하는데.
얘는 약간 휘파람 좀 휘사리가 나는 느낌인데, 예. 약간 맨날 그 학교 앞에 이게 그 학교 마치고 지나다니면 애들 맨날 이러고 있어요. 어? 한번 씹어 먹어봐요.
아, 녹네.
그냥 녹고 엄청 소프트해서 이건 그 학교 다닐 때 교실에서 몰래 먹거나 막 이럴 때 또 약간 유용한 아이템.
맛있네. 맛있네, 맛있네.
달달해.
좋아, 좋아.
요거 알아요?
이건 진짜 몰라요.
이거 진짜 모르죠?
이건 뭐야?
이거는 젤리예요.
호포. 포도? 뭐?
포도맛 젤리인데 안에 까보면 포도처럼 생겼어. 오, 얘는 약간 백포도네? 청포도 느낌으로. 원래는 여기가 그 보라 색깔로 점이 딱딱딱딱 박혀 있어서 포도송이 작게 만들어 놓은 것처럼 보이는데 이것도 단 거예요.
뭐야? 아, 이게 너무.
그냥 젤리.
이거 맛있네.
맛있어요.
이거 괜찮네.
이거 진짜 괜찮아. 어릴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옛날 그 보라 색깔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건 좀 더 다네. 아닌가? 내가 지금 혀가 바뀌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근데 이건 다 유통기한 괜찮은 거죠?
에이, 불량식품이잖아요.
이거 다 괜찮은 거죠? 아, 원래 그런 건 이제 forever 이런 게 있는 건가?
불량해야 돼요. <clears throat> 아니요?
왜냐면 보라색인데 하얀색이잖아. 그냥 맛도 포도 맛인가 아닌가 잘 모르겠어서.
예. 포도 맛이에요. 뭐 그렇다고 봐요.
그래요.
이 친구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에요.
알겠어요. 궁금했어요.
예.
너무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딱 요런 느낌이었어요. 지금 여기 보이는 위에 포도 느낌으로 모양도 포도 모양이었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되는데 얘도 하나씩 빼먹는 그냥 요런 젤리.
음. 음. 그럼 이것도 한번, 이거는 진짜 궁금했어요.
야.
이렇게 하면서 배 채우기.
젤리 좋아하잖아.
아, 제일 좋아하지.
딱 좋아할 만한 뭔가 얄궂은 맛이에요.
어.
아, 이거는 그렇게 먹는 거 아니에요. 요렇게 1호 여기 약간 어?
어떻게 먹어요?
원래 잘 뽑혔는데 <laughs> 잘 안 뽑히네요.
어?
이렇게 뽑아 먹는.
그 모치.
아, 모찌.
모치, 그 아이스크림에 드는 모치. 그 맛인데?
모찌보다는 근데 좀 더 달죠.
맛있다.
약간 그 미국에서는 그 프루팁들 있잖아요. 왜?
뭐라고요?
프루팁들.
프루팁들이 뭐예요?
프루팁 apostrophe S 돼 있는 거.
죄송한데 프루팁이 몰라서 <laughs> 프루팁 apostrophe S에도 몰라요.
<laughs> 프루팁스 몰라요? 아, 모르는구나.
프루팁이 뭐지?
프루팁스.
스펠링.
그거는 저도 모르는데요.
오케이.
<laughs> 제가 모르는 걸 묻지 마세요.
<laughs>
제가 알려드리는 거잖아요. 그냥 자, 조용히 들으세요.
오케이. <laughs> 아, 방금 나올 뻔했다.
<laughs> 오케이. 아, 여기 뭐 안 들어가노? 아무튼 여기 젤리.
맛있네.
그리고 약간 젤리 느낌이 나는 친구는 뭐 거의 다 끝난 것 같네요. 그럼 이제 또 아직 달달한 것들이 좀 많이 남았어요.
예.
요거는 뭔지 알아요?
이 포장은 몰라요.
저도 이 포장은 약간 좀 생소하긴 해요.
어,
원래는 이게 그 뽀빠이 알죠?
아, 그 과자랑 같이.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 라면 땅 같은 느낌으로 과자에 이제 몇 개 안 들어있는 히든이었어요.
맞아, 맞아. 아,
요즘에도 이런 게 좀 나오고 있긴 한데 요즘에는 그 팩에다가 이걸 또 따로 넣어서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맛이 또 약간 텁텁한 그 과자를 먹다가 요걸 먹으면 약간 리프레시 되는 느낌.
아, 아, 좋아요, 좋아요.
엄청 그냥 단 설탕 뭉치 그런 느낌.
이거 그런 거 있었는데, 미국에 초등학생일 때 이제 크러쉬라고 해요.
예. 음.
좋아하는 사람 생겨.
음흠.
그럼 애들끼리 이렇게 모아서 나 누구 좋아하고 누구 좋아하고 누구 좋아해 라고 하면 얘 친구들이 다 이렇게 설득을 해요.
음흠.
우리가 그 fanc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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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x 가서 이거를 사서 이거에다가 별 모양 그거 알아요?
예, 예, 예. 예.
컨테이너?
컨테이너? 별 모양.
뭐였지? 이것도 넣고 이제 그 종이로 이거 접어서 별 만들기 알아요?
예. 예. 아, 알아, 알아.
그것도 접고 이제 편지랑 고백을 해야 된다라는 게 있었어요.
종이접기. 예, 예.
근데 그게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이 나네요.
아, 유행이었어요, 이게.
유행이었어요, 이게.
저희도 근데 약간 비슷한 게 있어요. 이거 그 뽀빠이라는 과자 안에 몇 개 없었다고 했잖아요.
음.
그래서 뽀빠이를 먹고 요거를 <laughs> 건져놓고 그냥 좀 쟁여놓고 이제 <laughs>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그러니까 주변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이제 나눠주고, 예.
음? 그냥 이렇게 이렇게 주는 거구나.
뭐 그러는 것도 있었죠. 이게 되게 귀한 거였어요.
어, 그치, 그치.
옛날에는. 예.
그치, 귀했지.
예. 달달한 게 되게 땡길 나이니까. 그리고 캣, 와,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그냥 레전드죠. 요거는 요거 뭔지 알아요?
이것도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
요게 아폴로 혹은 뭐 아파치라고 뭐 돼 있는 그 친구인데, 그냥 약간 두 개 같은 건데 브랜드가 다른 건지 뭐 아무튼 요거는 요 파이프예요.
왜? 왜, 왜? 그냥, 뭐라고?
여기 그 겉에 플라스틱으로 그 랩이 싸져 있어요.
아!
그래서 이걸 예, 반으로 쪼개서 여기 한번 긁어 먹고 반대 이렇게 긁어 먹고, 지금처럼 이렇게 긁어 먹으면 약간 안에 좀 남아서 아까운 사람들은 뭐 이런 거 약간 돌돌돌돌 돌리면 또 빠져나오거든요.
아, 음.
<laughs>
맛있네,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이건. 돌돌돌돌 돌리면 이제 빠져나와서 얘는 안 빠져나와요.
왜?
그래서 그냥 먹으래요.
이렇게 돌돌돌돌 돌려야 된다고?
돌리다 보면 이게 그냥 옆으로 쑥쑥쑥쑥 조금씩 빠져나와요.
음.
그래서 그거 그냥 깔끔하게 먹고 막 이랬었는데, 이것도 지금 이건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빠지는데?
아파치가 그거였나봐.
콧물.
<laughs> 근데 진짜 이거는 진짜 많이 먹었어요.
음.
거의 대부분의 애들이 계속 물고 있었죠, 뭐 이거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여기 많은 것들이 좀 소리가 안 나는 것들이 좀 있는데, 그런 것들이 또 교실에서 먹기 되게 좋아요.
뭔지 알지?
예, 알죠.
이거는 인터내셔널 한 거야, 이거는.
아, 그렇죠.
우리 미국에서는 이제 과자 같은 것들을 이제 학교 시간 때 초등학생 막 중학교 때 먹어야 되잖아.
예.
근데 과자가 막 푸석푸석 소리가 나잖아.
그쵸. 예.
그거를 선생님 안 보실 때 이렇게 책 뒤에 숨어서 넣어. 일단 넣어. 그리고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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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똑같아.
지금 그것들이 얘네예요.
다 똑같아.
<laughs> 그것들이 얘네예요. 지금 뭐 여기에 자야 뭐 이런 거 없는데 그 나나콘, V콘 이 친구들이 약간 같은 계열이거든요.
아, 이거 좀 궁금해요.
요렇게 생긴 거 몰라요? 요거를 먼저 먹어볼까요?
아,
안에 보면 요렇게 옥수수 과자인데 겉에 그
아니, 상상했던 거랑 매우 다른데.
옥수수 과자인데 그 겉에 약간 달달한 걸 발라놨어요. 근데 맛있지?
괜찮나요?
맛있죠?
괜찮아.
이거를 맨날 예, 수업 시간에
저 녹여, 녹여, 녹여. 소리 다 녹여.
맨날 이렇게 하나하나 먹는데 하나하나 먹으니까 그 당시에는 진짜 그 겉에 발린 그 맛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옥수수 맛 오고 이러니까 되게 맛있게 느껴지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진짜 많이 먹었어요.
학생 시절 때 이게 하나하나가 진짜 소중했어.
맞아.
진짜 소중해.
진짜 함께 많이 했던 트위스트 뭐 이런 것도 있었어요. 맞아. 와, 트위스트 파란 색깔인데 그 요거는 약간 요렇게 스프링처럼 생긴, 예, 그거 있어요.
트위스트는 뭐죠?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맛있었지. 와, 오랜만이네.
이 친구는
요건 또 약간 다른 계열이에요.
밭두렁.
밭두렁이라고 해서 밭두렁이 뭔지 알아요?
밭두렁. 몰라요.
그 팜, 예, 거기에 있는 그 논 알아요?
아, 오케이.
논은 뭔지 알아요? 그걸 뭐라 해야 되나?
논?
예, 논 그 왜 벼 나고 막 쌀 그 하는 그 요거 열린 뭐 그런 건가 봐요.
Corn? 아! Wheat. Wheat fields.
예, 밭전.
모르겠어.
예, 아무튼 있어요. 뭐 논두렁인데 그 밭두렁도 있어요.
아, 오케이, 밭두렁.
논과 밭. 밭은 약간 요걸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냥 있다.
뭐 채소, 야채 뭐 요런 거 기르는 거를 밭이라고 했는데 밭두렁이라고 해서, 예.
오케이, 오케이.
요게 되게 짭짤해요. 겉에 보면 약간 후추 느낌이 좀 났던 것 같은데 페퍼 약간 그런 맛도 좀 났던 것 같은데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후추가 뭐였지? 아, 생긴 것부터 되게 다르네. 생각했던 거랑.
근데 진짜 맛있죠.
하얗게 이렇게 묻혀있는 건 뭐예요?
그건 몰라요.
아, 뭘.
<laughs> 저도 몰라요. 제가 만든 건 아니라서. 예. 옛날에는 이것보다 조금 더 자극적이었던 것 같아.
아, 무슨 맛으로 먹는지 알겠다.
그렇죠.
뭔지.
약간 옥수수 과자들이 좀 이 시기에 좀 되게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맛있지?
괜찮네.
이거 맛있지?
괜찮네요, 괜찮네요. 이것도 약간 시리얼 계열이잖아.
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 친구도 밭두렁, 이 친구도.
그냥 리얼 그냥 추억의 친구들.
이건요.
요거는
500 타카니.
찐이에요. 요건 진짜 리얼.
진짜.
예.
오케이, 리얼.
착하니 이 친구는 원래 이름 또 다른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건 지금 약간 그 포장 방법도 바뀌었고 그 약간 길이도 좀 바뀐 것 같아.
음.
옛날에는 요렇게 한 요 정도 되는 봉지에 이렇게 큰 걸로 세 개가 이렇게 딱 들어있었거든요. 세 개만 딱 들어있고 약간 매콤해요.
아. 오케이.
그래서 제가 진짜 많이 찾아 먹던 거.
이건 작은 버전.
이거는 약간 안에 좀 잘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해 갔어.
이거
작네.
요건데,
약간 치즈 퍼프 같은 느낌이군요.
그쵸, 약간 그런 느낌인데 조금 더 자극적이야. 이게 옛날에는 더 길게 있었어. 그래서 반 쪼개 먹고 했는데,
음. 이거는 이건 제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
아 진짜
무슨 맛을 먹는지 알 것 같긴 한데.
왜 이거 봐, 조금 더 매운맛이 강했었는데.
어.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네. 뭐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냥 캔디예요.
아, 이런 거 좋아하네.
아, 캔디 그냥.
음.
근데 이 중에서도 top class, world class예요 얘는.
왜? 아, 이거는 이렇게 포장까지 있네.
그리고 저도 이런 모습은 처음 보네.
음.
원래 이렇게 막 팔았었거든요. 네, 하나씩 이제 꺼내서 먹는 그 그냥 캔디 그런 느낌이었어요.
비타민 아니에요, 이거? 비타민 아니에요? 아, 비타민 같은 느낌이구나, 그냥.
네, 느낌이고 그냥 캔디.
아, 아, 그냥 사탕.
네. 하나 먹어봐요. 이것도 진짜 아까 그 요 휘파람 그거랑 좀 비슷한 느낌인데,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위험한데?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게 진짜 리얼. 이 친구도 학창시절에 많이 먹었죠.
음.
많잖아요 일단. 많아서
이런 건 보통 얼마였어요?
이게 한 두 개 100원 막 이렇게도 했던 것 같은데.
이걸 먹을만 하네.
그쵸, 진짜 먹을만해요.
한 개씩 꺼내서 먹을 수 있으니까.
계속 먹어, 계속 쉬지 않고 먹을 수 있어요 얘는.
오케이. 이것도 알아야죠.
이거?
이거를 원래 이렇게 4개씩 포장해서 한국 마트에서 팔았었어요.
예. 맞아. <laughs> 맞아요.
한인마트에서.
와, 이 친구도 안 해.
이거
알거 안 해.
이거 불고기 바로 옆에 한번 이렇게 붙여 있었어.
괜찮은 친구네.
이거 괜찮아.